영어 단어 암기왕입니다. 중학교 2학년 영어 단어 학습, 오늘은 171번부터 180번까지 10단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71번 argue는 무슨 뜻일까요? 언쟁하다, 주장하다. Debate, 토론하다, 논쟁하다. 동사로서 토론하다, 논쟁하다. 명사로서 토론, 논쟁. 명사로서 토론과 논쟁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Decide, 결정하다, 결심하다. 자, refuse, 거절하다, 거부하다. Result, 결과, 결말. Offer, 제공하다, 제안하다. 제의, 제안. 명사로서 제의, 제안 이란 뜻도 있고요. 177번 reply, 대답하다, 응답하다. 명사로서 대답이란 뜻도 있습니다. 178번 opposite, 반대의, 맞은편의. 179번 view, 견해, 관점, 시야, 경관. 첫 번째로 견해, 관점, 두 번째로 시야, 세 번째로 경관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View. 180번에 against, 뭐뭇에 반대하여. 자, 뭐뭇에 기대어. 좋습니다. 복습하겠습니다.
Argue 논쟁하다, 주장하다. Debate 토론하다, 논쟁하다. 토론, 논쟁. Decide 결정하다, 결심하다. Refuse 거절하다, 거부하다. Result 결과, 결말. Offer 제공하다, 제안하다, 제의, 제안. Reply 대답하다, 응답하다, 대답. Opposite 반대의, 맞은편의. View 견해, 관점, 시야, 경관. Against 뭐뭇에 반대하여, 뭐뭇에 기대어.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